그리고 제주의 새로움, 토토 아뜰리에. 아름다운 애월 해안과 한라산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토토 아뜰리에에서 건강하고 신선한 제주의 제철 작물들을 직접 수확해보고 전문가의 레시피에 따라 제주의 로컬 푸드를 손쉽게 요리해보고 포토그래퍼가 촬영해주는 인생샷의 주인공이 되어보고 완성된 요리를 내가 직접 찍어보면서 그렇게 나 자신도 몰랐던 나를 발견하게 된다. 제주에서 처음 만나보는 셀프 cooking lab 토토 아뜰리에에서 어디에도 없었던 값진 시간을 소유해보세요. 토토 아뜰리에.